왜?
일부러 목소리
응?
이거 이거 나오지 않아?
왜?
이거 라이브 켰다고 알림 오! 나가지고 유연수. 아이씨.
아니, 아직.
얘기 좀 해.
보여줘야지.
뭘 보여줘?
이거.
오빠 먼저.
타는 거. 왜 먼저 가? 엄마한테 말했어?
엄마, 엄마 라이브 보여줘. 이것만 보여준다고 계속 말 한마디도 안 하고. 아니야, 그래도 사람인데. 크리스찬 말해줘야 크리스찬 왜 말해?
에?
하얀색이 죽으신 거. 그냥 엄마 목소리 잃었어 지금. 이거 되게 딱딱한다. 나 우리가 잘 할수 있어. 와, 여기 홍보에 타네? 와, 여기 다 탄다. 이게 홍대점이라고.
왜?
여기서 내가 대답해줄게.
어?
내가 대답해줄게. 네, 지금 가족과 같이 있어.
너 목소리 안 들어가고. 아, 빨리 들어가. 안녕하세요.
여기까지 가시겠습니다.
네.
아니, 내 목소리 들리는데?
아, 그래?
여기까지. 같이. 예. 아, 하셔야 돼요.
다 탈 수 있어? 네.
예, 다음 수고하셨습니다.
직원이 아니라 이 타는
예, 화장실 잘 조심하시고요.
네.
막 3시, 4시 막 이렇게 돼 있다면. 안 좀 할까?
정신 바짝 차려야 수연이는 무서운 거 모르겠지?
있겠지.
응? 수연이는 무서운 거 모르지?
아, 시원하다.
병원 가는 거 진짜 무서워.
여기 짱 잘 나와. 찍어.
병원은 뭐 애들 다 무서워. 어른도 무서워.
어른도 무서워.
병원 어른도 무서워.
어른도 안 가. 우리 아빠도 안 가. 병원 가자 가면 애원해요.
저거는 신기하다. 이게 뭐지? 신기하네? 파라솔이 있고 풀빌라 그런 건가?
근데 뭐 태극기랑 뭐 있는 거 보면 무슨 공공시설인가 보네.
안 가보셨어요?
펜션도 있고?
전망대, 전망대.
전망대.
저희 안 갔다 오셨어요?
네. 뭐 하는 데예요?
전망대.
전망대예요.
아, 그게 전망대예요?
땀 되게 많이 나요.
끝까지 걸어갔다 오면 땀 나겠네요.
근데 밑에 다리도 저렇게
저건 아직
그 밑에도 쭉 뭐가 있다.
뭐라 그래?
아,
속삭여.
방석이요.
처럼 가장자리 삥 둘러서.
케이블카요.
쟤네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찍어.
엄마 이거 봐. 아빠. 하나, 둘. 야, 니 진짜 너무하다. 나? 세상 뒤로 가 있네. 어, 그럼.
앞을 쳐다보는 것보다 뒤 보는 게 더 무서운 것 같아.
하나, 둘, 셋.
목포에 목포. 성석영, 필독이.
저기 저 다리가 천사다리야?
아니야.
아니야?
천사같이 안 생겼는데?
목포대교 여기는?
근데 나 한 번만 들어줘.
천사대교 천사 날개처럼 이렇게 생겼더라.
한번 들어줘.
아. 맞아. 그때 이거 케이블카 못 탔어.
하나, 아, 내가 이걸로 찍을게.
전에 왔을
어, 그래라. 들기만 해줘.
신안비치.
살짝 이렇게 할게.
신안비치 앞에 광수랑 와가지고 여기서 술 먹고.
어? <laughs> 이거 어딨지? 한 번에?
네.
한 번만. 미안해, 찍지 마. 좀 치우래.
여보세요.
왜 뭐 만드는
여기서 좀 위로 올려봐.
아, 죄송합니다. 내일부터 내가 갑니다.
터미널인가?
여기 터미널?
예.
여기?
거긴 아닌 것 같은데 우리 이쪽일걸 저쪽?
감사합니다.
저기
배가 있는 거 보니까.
거기 아닌데? 저긴가 보다.
아,
아, 목포항 아니야?
찍히고 있나? 몰라.
목포항.
목포항
아, 왕목포, 왕목포.
북항이라고 있는데.
아, 그게 제주도 가는 건가 보다. 그럼 북항이.
여기가 제일 높은 거.
확인해봐. 지름.
북항 노선은 제주도 가는.
몰라, 몰라.
아, 진짜 마음에 안 들어. 맨날.
수연아, 너는 참 너 대단하다.
저 섬이 동글동글동글동글.
계산 끝났어?
끝났어?
아, 목포항은 저기 기계 있는데 빨간색 흰색 기계 있는데 저기 목포항.
여기가 제일 높다 했나? 어, 대박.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라, 무서워라.
목포 해양
쭉 둘레길이 이렇게 바다를 끼고 있지.
너 웃겨?
내려가 내려가 좋냐, 이거.
저 섬이 동글동글동글동글한 섬들이 너무 예뻐.
천천히 가버리냐.
저게 목포대교.
아,
이 마약주를 갖다가 이렇게 끌고 간다, 이게 대단한 힘.
와, 엄마, 엄마, 엄마. 하지마, 이렇게.
이게 저거는 해양 야경.
너는 그것도
아니야, 옆에 나 진짜.
운동장 있고 그래서
아, 저거?
이거
해양.
아, 가려, 은근슬쩍 가려.
짜고였다.
뭐?
여기는 뭔데 주차장이 엄청 주차 시설이 엄청난데?
이거 다 뒤로 없앴어. 하지 마. 그냥 없애 다.
호텔이야? 주차장이 엄청 넓네.
신한 미천들이.
이거?
왜
웨딩홀. 물 짜증
뭐야?
웨딩. 여기 이게 웨딩홀이고 저기는 호텔인가.
지붕 이거 통일하려고.
더워? 이거 할래?
그지? 시커먼 걸로 하지.
해가 뒤에서.
요새는 하얀색
여기 좀 시원해.
두 번째인가?
지붕에 하얀색 바른다.
시커먼색으로
거의 도착지 다 왔네.
이거 두 번째 아니에요?
응?
이거 두 번째? 중간 아니야? 맞죠?
아니지.
너 유달산 또 넘어가야지.
관광지 이거 통일했으면 좋겠어. 위에서 볼 때.
아, 일로 와봐.
케이블카 타고 위에서 보게 되잖아.
뭐야?
여러 가지.
영상이야. 아, 영상.
어떤 집은 한 집에 두 색깔이. 지붕.
아저씨가
누가?
저기 뒤에 아저씨가 반대편.
어, 이거 끝이야?
거의 다 왔지.
어? 유달산 지났나?
끝이네.
그냥 내리지
아, 두 번째잖아, 그치? 아, 내리지 말고 그냥.
내리지 말고 그냥 가?
완전 서럽게 그냥. 등산로.
등산은 이거 아닌 것 같아.
뭐 이렇게 손에 꽂지를 수연이는 안 무서워서 좋겠다.
우리 저쪽으로 와, 저리 올라가네.
수연아, 넌 안 무서워서 좋겠다.
아이고, 홀리, 홀리. 여기 별로 사람들이 별로 안
내린 사람이.
그냥 니거 옷 핀다?
맞네.
안 내리시죠?
그래, 아직 안 가보네.
여기서 살려면 힘들겠어.
왜? 아. 그래서 얼마 없나? 그래서 얼마 없나? 별로 볼 게 없어.
걸어가도 돼. 걸어가도 돼.
외국인
싸우는 거 아니야?
글쎄.
와. 아, 너무 빠르다.
오! 오! 겁나 힘들다. 오르막길이라서 좀 이렇게 오르막, 오르막, 오르막.
전망대.
여기.
아, 여기서 또 소리 나. 여기서 내리고 싶다. 물 내려.
저 위에 꼭대기에 돌 하나 있어. 제일 마지막 올라가는데 저기를 못 올라가.
왜?
응? 힘들었어.
저 사람.
근데 여기 예쁘다, 되게 돌.
어떻게 올라왔지?
오빠 여기가
유달사.
노적봉이.
와, 계단 엄청 많네. 그래, 진짜 가기 싫다.
바람이 겨울에는 매섭다.
다리
어찌까지.
왜? 그렇구나, 무서워.
쟤 진짜 무서워.
즐기는 중. 귀엽다.
얘들이 원래 무서워할 것 같은데. 의외로 안 무서웠네.
바람 소리야?
어, 매섭게 예쁘다. 매섭, oh my god.
흔들리는데?
겨울에 어떻게.
오!
어, 안 간다, 안 간다. <laughs> 바람 때문에.
아니, 안 가지 마.
야야야.
여기 힘들다, 이거.
헐. 아, 멀미 나는데?
겨울에 이거 눈 올 때 겁나게 싫어, 겨웠다.
진짜. 겨울에 여러 여기 바람.
겨울에 하나 이거?
겨울도 하지.
아, 진짜?
이 바람이 이렇게 치고 올라오고 저기 저쪽에서.
밀어버려.
뭐야, 뭐야?
얘가 뭐 흔들흔들하고 이리 흔들. 휘청휘청.
진짜 세다. 태풍 때는 이거 안 하겠다.
당연하지. 아, 당연한 말씀을.
하는 사람이
우리가 이제 건너온 다리 저거야. 압해대교. 어? 압해도 저기인데 찌맞차 앞에도.
너도 웃겨?
야, 여기 얼른 유달산 찍어라.
야간은 서치를 다 붙이게 해놨네.
아, 오빠 내 친구다.
왜?
여기 보여달래.
윤이야, 윤일이.
조명.
조명 있어서 멋있을 것 같아. 어제
밤 야경도 한 번에 보이고.
그래 바다는 안 보일 것 같아.
아, 여기 다 뚫렸으면 좋겠다. 그럼 우리가 이거 완전.
야, 그거 우리가 불안해서 야, 볼 수가 없지.
헐, 헐, 헐.
학교 세 개가 있네?
싸놓은 거 봐.
맞죠? 학교 세 개 아니야?
누가
중고등학교, 초등학교.
와, 진짜 이렇게 세 개 있다.
저렇게 위험한 짓을 막.
아, 이제 얼마 안 남았다. 마지막 즐겨라. 그럼 밑에 끝나잖아.
여기가 3.23km.
근데 이거 왕복 40분 맞아?
벨라도 빨리 간 것 같아.
그런 것 같아? 10분 타고 내려갈 것 같아.
15분 정도.
그래도 북미에서 제일 기니까 좀 탈만은 하겠다.
빨라. 뭔가 빠른 것 같아.
근데 추석이라 좀 빨리 해보지 않았어?
차가 많이 빠졌네. 많이 빠졌어.
많이
또 얇다 이거는.
열어줘?
겁나 얇아.
유리가 아니네? 유리인가?
고기는 두꺼운데 그냥.
수요일이겠지.
그러네. 저기 좌회전해서 들어오네.
오, 진짜 멀미 나는데?
끝났어.
아까 좌회전 안 됐잖아.
북한 스테이션.
다 왔다. 몇 시야?
이제 우리 어디 갈 거야?
응?
천사대교?
천사대교
아직 안 됐네.
그래. 밥은 밥 먹어야 돼.
우리 한 4시에 내려가냐.
그러니까.
낮에 북한 스테이션.
가다가 삼겹살 먹자.
어, 난 좋아.
잠깐만, 우리 총 거의.